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1일 월요일 KTN 뉴스입니다. 오늘 메모리얼 데이를 맞아 도시 곳곳에서 크고 작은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노크로스시에서도 오늘 오전 스래셔 공원에서 지역 주민들과 참전 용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메모리얼 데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오늘 오전 노크로스시 소재 스래셔 공원, 시 관계자들과 지역 주민들이 메모리얼 데이 행사 준비로 한창입니다. 행사에 앞서 랍 로저스 씨가 백파이프 연주를 합니다. 주민들도 공원 언덕에 자리를 잡습니다. 노크로스시 크레그 뉴튼 시장은 인사말에서 메모리얼 데이는 여름의 첫날이 아니라 참전용사를 기리며 그들의 희생을 생각하는 날이라고 언급한 뒤 이를 위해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다고 말했습니다.
A lot of you can relate.
초청 연사로 초대된 로사 로만 병장은 자신이 군입대 전에는 막연하게 느꼈던 나라사라 정신이 군 복무 기간 많은 군인들의 헌신으로 나라가 지켜지고 있는 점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I learned so much I decided to change my life and join the United States Army. I learned about pain and sacrifice and how to build a relationship that went through so much
또한 여러 고된 훈련과 고통을 통해 군복이 상징하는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다며 많은 군인들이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근무를 하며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than I did, simply wearing this. For all the families that lost a loved one in the service, I thank you the most.
뉴튼 시장은 시 곳곳에 참전용사를 기리는 곳이 많다며 오늘의 우리가 있기까지 희생한 많은 분들을 기억하는 메모리얼 데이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주 애틀란타 총영사관의 김영준 총영사가 6월 4일 귀임할 예정입니다. 김영준 총영사는 27일 공식적으로 인사 발령을 받았다고 전하며 28일 애틀란타 한국교육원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동포사회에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김영준 총영사는 아쉬움이 남지만 큰 과오 없이 지낸 것 같다며 애틀란타에서의 지난 3년 5개월간의 소회를 밝혔습니다.
여기 부임한 날짜로 보면은 딱 오늘 기준으로 보니까 3년 5개월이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보통보다는 이제 6개월 연장되는 바람에 조금 더 길게 있었습니다만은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업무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한편으로는 아쉬운 점들도 있습니다만은 큰 과오 없이 지난 3년 반 그렇게 지냈던 것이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김영준 총영사는 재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일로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를 위해 각 주정부와 지방정부를 다니며 노력한 부분과 애틀란타 한인회 50주년 음악회, 그리고 3.1운동 100주년 기념 행사와 영화제 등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아쉬운 점으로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사람들을 만나지 못한 점과 재임 중 계획이 코로나로 인해 진행되지 못한 점을 언급했습니다.
외교관으로서 보면은 외교관이 제일 중요한 게 사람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수다 떨고, 수다 떠는 것도 사실 일이거든요. 밥 먹고 수다 떠는 것도 일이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뭐 좀 더 깊은 얘기들 나누면서 어떤 걸 모색해 나가는데, 일단은 COVID 나오면서 사람을 못 만났다는 게 제일 어떤 면에서는 아쉬운 점입니다. 그게 이제 제가 이제 하는 업무 가운데서 이제 여기 와서 동포사회와 관련해서 연결시켜 본다면은, 제가 처음 와서 1년, 2년 동안은 나름대로 이제 주류사회에 상당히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고 나름대로 이제 네트워크했고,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마지막 3년 차에는 이제 그 사람들을, 그런 인연들을 우리 동포사회에 가져와서 연결시켜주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그걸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아쉬웠던 점이고, 그게 이제 그런 코비드로 인해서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많이 단절됐다고 하는 게 그게 이제 제일 큰 일이고,
김 총영사는 부임 초기부터 추진했던 무역관 재개설 부분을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소개했습니다. 김 총영사는 한인사회에 당부할 부분에 대해 밝혔습니다.
너무 이제 지금까지 많은 한인회나 한인단체들이 뭡니까, 너무 안에서 우리들, 소위 말해서 우리들끼리 하는 일에 너무 많은 몰두를 해왔고, 그 안에서 이제 뭐 어떤 갈등이 있다면 사실은 그 안에서도 다 실질적인 사업보다는 그 안에서 뭐 그런 측면에서 많이 벌어졌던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영준 총영사는 공직자로 만나는 것과 사적으로 만나는 것은 다르다며 이곳에서 맺은 인연을 다른 기회, 다른 장소에서 계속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뭐 사람은 가고 오고 하면서 여러 가지 만남과 인연들이 이어지는데, 제가 여기 있는 동안 뭐 좋았던 기억, 뭐 아쉬웠던 기억 다 같이 또 가슴속에 묶어서 그렇게 인연으로서 연결하면은 또 뭐 여기 총영사로 와 있는 거하고 또 개인 김영준으로 와 있는 거 만나는 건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여기서 맺었던 인연 또 한번 뭐 다른 기회에 다른 장소에서 뭐 그렇게 또 이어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다음은 전시회 소식입니다. 관련 내용을 배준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애틀랜타 미드타운과 버케드 사이 린드버그 지역에 위치한 스펄딩 닉스 파인 아트 갤러리에서 오버 앤드 언더라 명명된 합동 전시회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 전시회의 주제는 예상을 벗어난 재료들을 다양한 기법을 사용하여 표현해 우리가 보는 세상을 놀라우면서도 사려 깊은 새로운 시선의 여정을 제공하는 취지로 발표되었습니다. 오버 앤드 언더는 칼라일 울프리, 트리시 앤더슨, 제루샤 그레엄, 리비 뉴엘, 그리고 블레어 홉스가 참여했고 5명의 예술가들은 모두 동남부 출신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시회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되며 7월 16일까지 이어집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둘루스시 다운타운에 새롭게 도서관이 개장했습니다. 오늘은 특집으로 한인사회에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자 둘루스시 도서관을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김상은 기자입니다.
한인 거주 비율이 가장 높은 귀넷 카운티에 국립도서관이 새로 열렸습니다. 아침부터 도서관을 찾는 사람들. 아이들은 새로운 도서관이 신기한가 봅니다. 엄마와 함께 빌려간 책을 반납하고 또다시 읽고 싶은 책을 고릅니다. 도서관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습니다. 새로 이전한 귀넷 카운티 둘루스 도서관은 둘루스 시청 앞 다운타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전 둘루스 우체국에서 현 시청 앞으로 도서관이 이전하면서 주민들은 훨씬 접근성이 좋아졌다는 반응입니다. 우리 지역 사회와도 가깝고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와도 가까워 도서관 이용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둘루스 도서관에는 한국어가 가능한 직원이 있어 도서관 개관을 기다리고 있던 한인 동포들에게는 더욱 반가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 둘루스 도서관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Sewing class, 3D print class, media class 등 남녀노소 누구나 배울 수 있는 매력적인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3D print class는 온라인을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에서도 예약 문의에 관한 친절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3D print class는 프린트기를 작동하는 방법이나 3D 프린팅 원리, 주의사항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3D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특수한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3D 모델링을 통해 3차원 입체 설계도가 만들어지면 설계도를 따라 3D 프린트는 얇은 플라스틱 필라멘트를 녹여 입체적인 물건을 인쇄합니다.
3D 프린트 교육 담당자는 프린트기가 플라스틱 필라멘트를 녹여야 하기 때문에 온도가 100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며 항상 안전을 기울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Super hot. The build plate's heating up to about 100 degrees. I don't know if you can smell it, but the plastic melting is definitely, <laughs> it's got a strong smell, yeah. <laughs>
플라스틱 필라멘트가 녹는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곧이어 3D 프린터가 작동하고 평소에 만들고 싶었던 모양이나 물건이 만들어집니다. 3D 프린트는 3차원 설계를 통해 아이들의 창의력과 공간 지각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공간에서는 촬영과 녹음, 편집 등 다양한 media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러닝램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크리에이터를 꿈꾸고 있다면 이곳에선 자유로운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고 음악, 팟캐스트, 비디오 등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 둘루스 도서관에는 한인 동포들을 위한 한국어 서적도 있습니다. 일반 도서에서 어린이 도서까지 다양한 한국어 서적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도서가 비치되어 있지 않아 실망하실 일도 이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둘루스 도서관은 이용자들의 활발한 도서 이용을 위해 귀넷 카운티 내 15개의 도서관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도서가 둘루스 도서관에 없는 경우 온라인을 통해 신청하시면 며칠 내 제휴도서관의 도서를 둘루스 도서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서관 관계자에 따르면 한인들이 한국어 도서를 많이 찾게 되면 도서관에서 더 많은 한국어 도서를 구비해 놓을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둘루스 도서관에는 한인 동포들을 위한 특별한 클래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영어를 배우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었던 분들을 위해 한국어로 영어를 배울 수 있는 English class가 마련됐습니다. 6월 7일부터 8월 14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1시 30분까지 1시간씩 클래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을 통해 신청하고 있으며 제한 인원이 있으니 서둘러 신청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언어를 배울 수 있는 Korean Culture and Language Class. 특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K-팝을 통해 우리 문화를 알리고 배울 수 있습니다. 7월 27일 화요일 오후 7시에 진행됩니다.
We would like to invite all the Korean community to be with us on June 5th. It's a Saturday from 10 a.m. to 1 p.m. because that day we are going to have an open house. That day, all the visitors will be able to tour the building, to ask questions to our librarians. We are going to have a DJ. We are going to have an author signing books at midday. We are going to have a story times. It's going to be super fun. We are going to have a scavenger hunt and so many other activities that the kids, the family in general, can enjoy with us.
둘루스 도서관은 6월 5일 토요일 10시부터 1시까지 오픈하우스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누구든지 방문을 환영하며 이번 오픈하우스에서는 우리 도서관의 새 시설과 서비스를 먼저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한인분들이 도서관을 많이 이용하실수록 둘루스 도서관에는 한인 동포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한국어 서적이 마련될 것입니다. 한인 커뮤니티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5월 31일 메모리얼데이 특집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